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자라 조말론이 콜라보를 한 향수입니다. 원래 조금 더 빨리 제가 받아볼 수 있었지만 지금 현지에서 코로나 이슈 때문에 배송이 살짝 지연이 돼서 며칠 조금 더 늦게 됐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젠가 그저께부터 모든 매장이 문을 닫고 폐쇄에 들어가서 프랑스에서 직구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른 곳을 찾아보셔야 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지금의 조말론을 만든 조여사가 자라랑 콜라보해서 새롭게 출시한 세컨 브랜드죠. 여기가 살짝 눌렸네요. 맴짓입니다. 맴짓. 디스커버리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장 만만한 세트가 디스커버리 세트죠. 15.99유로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네요. 8가지의 종류가 담겨져 있는 디스커버리 세트입니다. 예전부터 구독자분들께서 꾸준히 댓글로 이거 한번 리뷰해주세요, 그런 향수이기도 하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그냥 뚜껑으로 바로 막혀져 있는 상태라 이거를 이렇게 개봉을 해버리면 그대로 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용기예요. 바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엔 곤란한 것 같고 공병 같은데 담아서 사용을 해야 되겠죠. 우선 구체적인 시향 후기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어떤 향들이 들어있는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보니우드입니다. 에보니우드. 에보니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 자라 조말론 향수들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향수 1위죠. 그래서 이게 영국이나 런던 같은 곳의 매장에서는 재고가 없을 정도라고 하고, 시중에 구대를 하거나 해도 다른 향수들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는 그 정도의 향수라고 합니다. 뭐랄까 예상했던 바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무난하고 전혀 튀지 않는 바닐라 느낌이 낭낭한 그런 우디한 향이네요. 호불호가 가장 적을 것 같은 그런 우디하고 바닐라 지분이 정확하게 반반 느낌의 그런 향인 것 같아요. 크게 모난 곳 없는 그런 느낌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시착향을 해보고 제가 나중에 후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보니 우드였고요. Water Lily Tea Dress입니다. 베르가못, spearmint, 머스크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조금 물향도 느껴지면서 깨끗하고 맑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플레르 도랑제, Orange Flower, 네롤리, 일랑일랑. 일전에 구매한 르라보 디스커버리 세트를 아직도 열심히 시착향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리스, 일랑 이런 친구들을 또 시향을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제가 또 네롤리하고 일랑일랑도 좋아하는 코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플레르 도랑제의 노트 구성을 딱 봤을 때는 뚜껑을 따기도 전부터 왠지 내 취향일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주 익숙한 듯 제 취향이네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보헤미안 블루베리입니다. 라벤더, sandalwood, 머스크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 다음으로는 베티버 팜플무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여름에 쓰기에 아주 확실하게 좋은 친구가 아닐까 싶은데, 뭐랄까, 한라봉 좋아하시나요? 한라봉? 한라봉 껍질을 이렇게 깠을 때 거기 바로 옆에 앉아있던 사람이 얼굴로 이렇게 뭔가가 막 튀겨져 오는 그런 상황이 느껴지는 향이랄까요? 굉장히 시트러스하고 그 시트러스함에 약간 톤이 높은 그런 느낌이에요. 팡팡 터진다 할까? 그래서 제 생각대로 여름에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이네요. 구성 자체가 이미 자몽, 만다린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몽, 만다린, 베티버인데 자몽과 만다린이 거의 다 한 그런 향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튜베로즈 누아르, 일랑일랑, 튜베로즈, sandalwood 이렇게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튜베로즈 누아가 정말 궁금했어요. 도손의 느낌이 좀 많이 느껴지네요. <laughs> 그렇군요. 네. 아말피 선레이, 베르가못, 만다린, orange blossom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름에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이 친구도 시간을 두고 한번 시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르 드 패출리입니다. 작약, 구아이악 우드, 그 다음에 patchouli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친구도 정말 궁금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트가 다 들어있는데 무게감이 느껴지는 향이에요. 뭐 다른 향들에 비해서 얘가 좀 묵직하게 때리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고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좀 확실하게 드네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쓰셔도 좋지만 여성분들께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이 플레르 드 패출리가 괜찮네요. 이 8가지 중에서 지금 제가 아주 짧게 시향을 해본 결과로만 말씀드리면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에보니우드, 그리고 워터릴리 티드레스, 그리고 플레르 드 패출리 이렇게 세 가지고요. 나머지 향들은 조금 더 시착향을 해봐야지 확실하게 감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이것 역시 제가 다 쓰지는 않겠죠. 당연히 이것도 소분으로 나눠서 또 나눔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오는데요. 한국에는 언제 또 릴리즈가 될지는 아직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혹시 알 수 있나요? 그 이전에 제가 이벤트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 친구들을 또 부지런히 소분 나눔을 해서 자라 조말론 콜라보 향수 디스커버리 세트 언박싱만 해본 영상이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후기는 또 그 다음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또 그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